뒤에 있는 걸 표현을 할 때 잘 빠져 보이는? 그렇게 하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일단 뒤에 있는 거는 말 그대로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늘은 혁이쌤, 처음 같이 하게 되는 혁이쌤이랑 같이 그림을 한번 볼 건데요. 오늘 뭐 그려주셨죠, 쌤?
오늘은 건대 영상영화과 기출 연구작을 진행했었고요. 네.
소재가 뭐였죠?
소재는 빨간 색깔 구루마바퀴하고 밧줄과 가변 저항기.
음, 그러면 구도 얘기부터 해볼게요. 약간 주제가 있었나요?
주제는 광각 렌즈로 본 화면으로 연출을 하라는 게 주제였는데 고점 투시가 들어가야 되거든요.
아,
일반적인 일 점, 이 점, 삼 점 투시하고는 다르게 점이 다섯 개라고 보면 되는데 이건 그냥 찾아서 사진 넣어주시면 안 돼요?
네.
외곽으로 갈수록 좀 더 굴절이 많이 일어나면서 그런 것들을 표현을 해줘야 돼서 애를 먹은 게 있고요.
일부러 좀 과장되게 투시를 그러면 조금 더 넣어야 하는 그런 느낌이 있네요.
네, 네. 합격작들에서는 그런 오점 투시에 대한 게 많이 나타나지는 않았거든요. 그래서 좀 더 오점 투시를 이용해서 웅장한 느낌을 효과적으로 줄 수 있었으면 좋겠다라는 의도로 구도를 진행을 했어요.
채색 얘기를 그러면 넘어갈게요. 빨간색 개체 채색하고 있는데 빨간색 채색할 때 신경을 쓰신 점이 있나요?
빨간색 개체는 아무 생각 없이 칠하다 보면 채도를 낮춰서 칠하게 되는 경우가 많거든요. 그래서 채도감을 올려주기 위해서 오페라를 좀 섞어주면서 들어갔고요.
음, 네.
그리고 퍼머넌트 레드만 사용을 하면 예쁘장한 색깔이라기보단 빨간색 느낌만 나서 버밀리온도 같이 섞어주면서 진행을 했습니다.
음. 아, 쌤, 근데 이렇게 지금 약간 앞에 있는 거랑 뒤에 있는 거랑 색감 차이를 주시면서 진행을 하시잖아요.
네. 네.
이렇게 좀 뒤에 있는 거를 표현을 한 거죠. 그 뒤에 있는 걸 표현을 할 때 잘 빠져 보이는?
네, 맞아요.
그렇게 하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일단 뒤에 있는 거는 말 그대로 뒤에 있으면서 앞에 주제부를 방해하지 않아야 되니까 채도를 낮추거나 아니면 다른 색깔로 들어가더라도 주제부를 예쁘장한 색깔로 들어가면 주제부보다 덜 예쁜 색? 그런 식으로 변화를 줘서 채색을 해줘야 주제부가 더 돋보일 수 있, 있다고 생각을 해요.
아, 근데 파란색이랑 빨간색을 같이 쓰면은 잘못하면 되게 촌스러워 보이잖아요.
네, 맞아요.
그냥 태극기 색깔이잖아요.
네.
덜 촌스럽게 색깔을 쓸 수 있는 팁이 있나요?
이거는 그 둘 다 채도가 너무 높아져 버리거나 둘 다 너무 짱짱하게 들어가면 그 말 그대로 태극기처럼 되게 촌스러워 보이는 색깔이 나올 수가 있으니까 빨간 색깔 채도를 좀 짱짱하게 들어갔으면 파란 색깔 채도를 약간 죽여서 한 톤 낮춰서 들어간다든지 아니면 파란색이 짱짱하면 빨간색을 낮춘다든지 하면서 조율을 해야 세련된 색깔을 낼 수 있거든요.
네. 음, 음, 아, 다 채도를 다 높게 들어가는 게 아니라 어느 정도 톤 조절을 하면서.
네. 네, 톤 조절을 해줘야 돼요. 안 그러면 촌스러워서.
음,
네.
그럼 이 그림 채색하실 때 좀 특별히 힘들었던 점이 있나요?
어, 이 그림 채색할 때 힘들었던 거는 솔직히 채색 과정에서는 크게 어렵다고 느꼈던 부분은 없고 좀 신경을 썼던 부분은 밧줄이 하얀 색깔인데 지금 다른 색깔들이 이미 강한 색깔들이고 밧줄까지 색감 있게 들어가면 산만해지고 그럴 것 같아서 밧줄 최대한 하얀 느낌을 많이 살리려고 노력을 했어요.
네. 음.
그리고 지금 칠하고 있는 부분 보면 저 바퀴 아래로 아래에 있는 가변 저항기가 바퀴 사이의 구멍으로 빛이 터지는 느낌을 표현을 해주려고 했고요.
네.
그런 것들을 신경 쓰면서 솔직히 채색보다는 구도에 더 많이 집중을 했어요.
음. 아, 빨간색 물체가 있으니까 금속이니까 그 묻어나오는 특성을 활용해서 이렇게 빨간색도 묻게 조금 하신 거죠?
네, 약간의 반사를 표현을 해줬어요.
음.
근데 너무 많이 표현을 하면 가뜩이나 색깔이 많은데 정신 없을까봐 살짝만 표현을 해줬습니다.
음. 끈채색 들어가셨는데 밧줄이잖아요.
네. 네.
그러면 이제
가장 그 많이 묘사를 해줘야 되는 주된 큰 밧줄 이외에는 어둠을 한 번에 잡아버린 다음에 풀어주면서 진행을 하는 식으로 해서 좀 효율성을 가져가려고 했고, 그리고 작은 밧줄 하나하나가 너무 돋보이면 괜히 산만해질 수 있으니까 그래서 먼저 주되지 않은 밧줄 먼저 빨리빨리 진행을 해버렸고요.
아, 네. 네. 네.
그 다음에 큰 밧줄은 하나하나 나중에 묘사를 파주면서 처음에 살짝의 덩어리만 잡아주고 빡세게 묘사를 잡아줬어요.
음. 음.
아무래도 연구작이다 보니까.
음. 아, 진짜 딱 앞에 있는 줄은 되게 묘사를 열심히 하고 계시네요.
네, 딴 것들 빨리 끝내고 남은 시간 앞에 큰 줄에 좀 투자를 많이 했어요.
보니까. 음. 음.
일반적으로 파는 것보다 좀 더 한 단계 더 많이, 네,
진짜 훨, 엄청 많이, 많이 단계를 묘사하셨네요. 그러면 닦기 묘사 들어가셨는데 이 가변기?
네,
이거 같은 경우에는 그냥 맨들맨들한 소재잖아요. 그냥 딱딱하고, 그쵸?
네, 그냥 플라스틱 소재예요.
이런 것들은 좀 닦기 묘사를 어떻게 해야 돼요?
제 개인적인 선호일순인데 이게 반짝반짝한 소재는 아니어서 너무 반짝반짝하게 닦아주고 이런 거를 주면 좀 어색해 보일 수도 있어서 그냥 모서리라든지 이렇게 틈새 어둠 같은 거라든지 그런 거를 잡아주는 데만 신경을 썼고 너무 막 닦는 거를 과하게 하진 않으려고 했어요.
네. 음,
그리고 좀 고무바퀴는 이게 사용을 하면서 좀 더 낡으면서 낡을 수도 있고 그리고 기스 같은 게 날 수도 있고 하니까 묘사를 차라리 이로하고 그 가변 저항기에 다리 쇠 부분 이런 데다가 좀 더 해주면서 네,
해줄 부분과 안 해줄 부분을 좀 과감히 나눠서 다 화이트 찍는다고 좋은 게 아니군요.
네 맞아요. 네, 화이트를 많이 찍으면 효과가 나는 건 맞는데 너무 과하게 찍어버리면 오히려 마이너스가 되는 게 화이트를 찍는 거니까 네, 이런 거에서 좀 조심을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네. 음, 음, 어. 그러면 그림이 이렇게 끝나가네요, 쌤.
네.
그러면 이 그림 이후에 혁이쌤 그림 많이 기대해 주시고 또 구독과 좋아요도 눌러주세요. 그럼 안녕!